여러분 안녕하세요. 널스온 서효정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AI 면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동안 여러분들과 조금 소식이 뜸했어요. 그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께 항상 이제 면접 관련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최근에는 면접 관련한 책을 조금 편찬을 했어요. 여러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고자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 면접 준비하실 때 좀 참고서로 이용하기 위해서 좀 급하게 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과 함께 또 유튜브 활동을 좀 지속적으로 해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AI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I 면접은 이거에 대한 뭔가 사전 지식을 여러분께서 얻으려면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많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은 간호학과에 맞는 AI 면접의 진행 순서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는 여러분과 같이 AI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과 같이 노트북을 이용해서 지금 촬영 중인데요. 여러분도 AI 면접할 때는 이 노트북을 좀 필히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AI 면접은요, 보통 이런 전형으로 진행이 돼요. 1차 서류 전형, 그리고 여기 합격을 하신 분들이 AI 면접이 진행이 되게 되고, 그리고 1차 실무직 면접, 2차 경영직 면접을 통해서 채용 검진을 통해서 최종 합격이 되는 거죠. 근데 보통은 이 AI 면접을 하기 이전에 서류 전형이랑 이제 AI 면접 같이 진행하는 곳도 있어요. 한국에서도 한 병원이 있죠. 근데 보통은 서류 전형 통과한 사람들이 AI 면접을 진행하게끔 그렇게 병원에서는 보통 진행하고 있습니다. AI 면접 프로세스예요. 일단은 이제 여러분께 서류 전형에 합격하시면 면접 일정을 휴대폰 이제 모바일로나 아니면 이메일로 보내오게 되죠. 근데 그렇게 되면 그날 딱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되게 당황하는 수가 생겨요. 왜냐하면 나는 준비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환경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갖춰놓고 그날을 딱 시험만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AI 면접 프로세스인데요. 이 AI 면접 보통 60분에서 90분 정도 진행이 되는데, 필수 질문과 인성 질문, 상황극 질문, 게임, 그 심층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몇 개는 좀 빠지는 병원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인성 질문은 어떤 병원들은 지필고사로 좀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빠지게 되는 병원도 있고, 어떤 병원들은 게임은 아주 간단히 한 몇 개만 하는 병원들이 있고, 아니면 이제 이 프로세스대로 그대로 진행하는 병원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진행을 하든 일단은 풀로 다 알고 계셔야지 이거에 대한 대비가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이렇게 AI 면접에서 합격하게 되면 이제 1차 실무진 면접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 거는 이 AI 면접에서도 좀 떨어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 보통은 아, 기분 나빠. 그냥 사람 면대면에서 떨어지면 괜찮은데 AI 면접에 떨어지면 정말 이 컴퓨터가 나를 떨어뜨리고 나를 판단하고 떨어뜨렸나? 그 생각이 되게 기분 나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이거 연습하면 어느 정도 준비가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 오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상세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환경 설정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이제 AI 면접 진행하면, 강의 진행하면 제일 많이 묻는 질문이 그래서 우리가 실제 면접을 보듯이 이렇게 깨끗하게 자켓도 입고 머리도 하고 그렇게 앉아 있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요. 그거에 대한 답변으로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렇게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근데 카메라로 보일 수 있는 이 상의만 조금 신경을 쓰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AI가 자체가 컴퓨터가 여러분들이 뭐 옷을 깔끔하게 입었다, 머리를 깔끔하게 묶었다, 이걸 점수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중에 인사 담당자들이 뭐 면접관님들이 얘는 조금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돌려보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막 머리도 헝클어져 있고 그냥 대충 보는 듯한 느낌이 들면 그거 되게 곤란하다는 거죠. 그리고 조용한 환경에서 좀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보통 이런 환경이 잘 허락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보통 스터디룸 이런 데 가서도 좀 진행을 하는데, 이제 그런 데 가서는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와이파이로 노트북 연결시키는데 중간에 끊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제 집에서 조금 진행을 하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집에서는 유선 인터넷이 되기도 하고, 될 수 있으면 유선 인터넷으로 연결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집에 있는 와이파이는 중간에 끊어지는 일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좀 안정스럽고, 그래서 이제 외부에 공유된 그런 공유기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은, 외부에서 하시는 분들은 필히 와이파이가 끊어지지 않도록 유선 인터넷을 권장하고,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 와이파이가 끊어지지 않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좀 그런 부분들은 애초에 미연에 방지하는 게 좋으니까 일단은 유선 인터넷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갑자기 하다가 중간에 엄마가 훅 들어오기도 하고요. 개 짖는 소리가 <laughs> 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환경까지 좀 잘 컨트롤 하시고 가족들에게도 미리 얘기를 좀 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노트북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우리가 키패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제 키패드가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뒤에 말씀드릴게요. 빨리빨리 뭔가 진행하고 눌러야 되는데 이 키패드는 느려요. 그래서 여러분께 마우스를 권장해 드리는데 이 마우스는 블루투스 마우스도 있고 유선 마우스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첫 번째는 유선 마우스를 권장해 드리고 블루투스 마우스도 괜찮아요. 중간에 요즘 끊어지는 경우가 잘 없으니까 끊어지지 않는 이 블루투스 마우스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노트북이 난 없는데요 하시는 분은 PC, 일반 랩탑 PC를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PC를 사용하시게 되면 키보드와 마우스 이거는 기본적으로 있고 웹캠과 헤드셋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까지 준비가 돼야지 PC로도 가능하고 PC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스피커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스피커는 조금 자제하시기를 말씀을 드려요. 막상 시작하면요, 이게 하울링이 돼서 내가 내 목소리가 들려요. 그럼 그게 굉장히 신경 쓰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주의하셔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노트북을 조금 사용하시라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준비 물품이 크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거는 이제 평소에 들고 다니는 마우스랑 그리고 마이크가 권장된다는 노트북을 마이크가 좀 소리가 작아요. 그래서 마이크를 제가 사용해 보니까 뭐가 가장 좋냐면 요즘에 이제 뭐 블루투스로 된 이어폰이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제일 쉽게 구할 수 있는 휴대폰 이어폰 이런 것들을 옆에 꽂아서 마이크 테스팅 하시면 좋아요. 만약 여기서 목소리가 작게 해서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나중에 자신감 없다 이렇게 이제 목소리 크기를 얘가 또 분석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마이크를 좀 필수적으로 준비를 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이 프로그램, 이 AI 프로그램은 그 자체가 크롬에서 활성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롬을 미리 깔아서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다운로드해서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크롬이 또 다른 데 막 서핑하다 보면 광고가 잘 깔려요. 근데 갑자기 AI가 막 녹화를 하고 있는데 광고가 불쑥 튀어나온다거나 이러면 좀 곤란하죠. 그런 것들도 미리 조금 checking을 해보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필수, 다음은 AI 면접의 프로세스 중에서 첫 번째 필수 질문인 부분입니다. 필수 질문은요, 일단 하기 전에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겠죠. 필수 질문은 보통은 30초의 생각 시간을 주고 답변을 보통 60초로 잡아놓은 병원들도 있고 90초로 잡아놓은 병원들이 있어요. 일단은 90초로 한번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90초로 하든 60초로 하든 일단은 40초 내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 90초가 끝나면 딱 시간이 멈추자마자 이게 카메라가 딱 종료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안에 좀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게 짧으면 괜찮은데 너무 길면 이게 중간에 잘리게 되니까 이것 또한 여러분 되게 좋은 점수를 얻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0초 내로 좀 준비를 하시고, 하실 때 표정과 목소리, 시선 처리, 자세를 여러분 조금 신경 쓰시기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저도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표정 이런 것들까지 이 AI가 다 checking을 해요. 그래서 많이 웃는 표정을 하는지 아니면 좀 우울한 표정을 하는지 이런 것까지 여러분 다 checking을 하고 있고, 목소리도 목소리 크기와 톤에 대해서 보고 얘가 진짜 자신감 있는 아이인가 아니 우울한 친구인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하게 돼요. 그리고 시선 처리, 여러분들이 나중에 제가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AI 면접에서는 이 노트북을 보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저도 지금 노트북 화면을 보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보이는 이 사진처럼 제가 제 얼굴처럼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사실은 이렇게 노트북 카메라를 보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노트북 카메라를 보고 진행을 하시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대본 좀 써서 그걸 외워서 좀 하면, 그걸 좀 보면서 하면 안 돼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대본을 쓴다는 얘기는 옆에 붙여놓거나 뭐 이렇게 한다는 얘기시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는 그거를 본다고 자꾸 눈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불안해 보인다로 AI가 판단하게 돼요. 그래서 얘는 굉장히 불안한 친구구나. 네, 이렇게 판단하게 되면 되게 좋은 점수를 받기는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카메라를 보되 여러분들이 좀 필수 질문 3개는 좀 외워서 하시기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단어를 많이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거에 대해 텍스트 마이징을 해서 얘가 긍정적인 단어의 비율을 보통 얼마 정도 사용하는지를 판단해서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면들을 점수를 매기게 됩니다. 자, 자기소개 필수 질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자기소개, 그리고 성격의 장단점, 지원 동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들은 40초로 다 모두 준비해야 되고 이거는 필히 외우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기소개는 우리 직무랑 관련된 것들을 좀 하셔야 되고요. 휴대폰 영상 촬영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성격의 장단점도 장점을 먼저 말씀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장점과 단점의 비율을 7대3 정도로. 근데 가끔 업무의 치명적인 단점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뭐 예를 들면 저는 남의 말을 잘 못 듣는데요. 이거는 간호 학생에게는, 간호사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이겠죠. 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 빼고 얘기를 좀 하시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지원 동기는 내가 이 병원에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각오에 대해서는 꼭 넣어서 말씀을 네, 다음은 인성 질문입니다. 이 인성 질문에서는 여러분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보통은 인성 질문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돼요. 제가 지금 160문항이라고 해놨지만 실제로 지필고사는 400, 500문제 정도 돼요. 네, 그거를 지금 AI 면접을 가져오면서 조금 줄여서 가져온 건데, 그래서 어떤 병원에는 직접 지필고사를 치는 곳도 있어요. 근데 이 AI 면접에 들어가서 요즘은 대체하고 있는데, 이 160문항을 115분 만에 풀려면 10분, 10문항은 60초 이내. 처음에는 사람들이 좀 늦잖아요, 읽는다고. 그럼 뒤에는 더 빨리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 하다가 또 그만두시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시간이 많이 지체돼서. 그래서 끝까지 풀어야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풀어야 되는데, 이게 보시면 나는 신중하고 주의 깊은 편이다 라고 매우 그렇다 뭐 표시했어요. 그렇다 표시했어요. 그러면 뒤에 비슷한 질문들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 이걸 일관성 있게 내가 신중한 편이라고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바빠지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영문항이 막 나오고 해요. 그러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나로 처음에 체크를 하다가 뒤에는 그냥 진짜 내 모습으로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얘가 어떻게 판단하냐면 얘가 거짓말하네 라고 판단해요. 여러분들이 하는 이 인성검사는 실제로 심리검사예요. 실제로 지금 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 검사를 시행하면 여러분들 우울 정도, 신경질 정도, 그리고 정신병리적인 거, 이런 것들을 판단하게 돼요. 근데 보통 많이 떨어지는 게, 이거 통해서 떨어진다는 사람들은, 인성면접 떨어진다는 사람들은 우울이나 아니면 진짜 많은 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관성 있게 체크를 못해서 얘는 거짓말하는 친구네, 가면이 있는 친구네, 이렇게 판단이 돼서 떨어지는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잘 받을 필요 없어요. 그냥 일관성 있게 진실하게 체크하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상황극 질문입니다. 이거의 포인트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상황극 질문은 실제 같은 연기가 좀 필요해요. 예를 들면 질문을 이렇게 했어요. 동료 간호사가 투약 실수를 했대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실제 제가 뒤에는 조금 친절하게 실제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는데 실제로 이런 것들을 얘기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 상황극 질문에서는 저는 동료에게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라가 아니라 선생님처럼 저는 선생님 말씀처럼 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어떤 경우라도 환자의 건강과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선생님의 의견대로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연기를 좀 하셔야 돼요. 저도 연기를 좀 못하는 편인데 여러분 실제로 옆에서 막 치면서 아니면 이렇게 말하겠다면서 옆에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지 어쨌든지 실제 같은 표정과 목소리를 연기하심이 좋은 점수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이 굉장히 어려운데 어떤 사람들은 끝나고 나면 게임만 생각난대요. 면접 질문? 이런 거 생각 안 난대요. 게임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좀 되게 어려울 거예요. 어떤 것들은 답이 없는 게임. 차라리 이건 나아요. 답이 없는 게임은. 답이 있는 게임은 자세히 계속 하시다 보면 IQ 테스트 같을 거예요. 그리고 심리 검사들이 좀 많이 대거 들어가 있어요. 그 심리 검사는 어떤 것들을 체크하는 검사냐면 여러분들의 집중력, 그리고 오반응률 이런 것들을 체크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미리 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AI 면접 지금 가장 이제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 게임이고, 여러분들이 잘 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인터넷에서 찾아보시기를 말씀을 드려요. AI 면접 게임이라고 치시면 수도 없이 많이 나와요. 그런 것들을 미리 체험을 좀 해보시라 말씀드리고, 제가 몇 가지 가지고 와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게임은 중요한 거는 게임 시작 전에 규칙이 나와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거 그냥 이제 스킵하고 보는데 이때는 시간이 카운팅 안 되기 때문에 자세하게 읽으셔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그냥 넘기게 되면 여러분들이 게임 규칙도 모른 채 시작을 하게 되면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연습을 통해서 좀 높일 수 있고, 이런 게임에 대해서 처음부터 익숙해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가끔은 이런 거 하다가 중간에 딱 끊어지는 경우 있어요. 와이파이나 크롬이 불안정해서 끊어지는 경우 있는데, 그럴 동안은 다시 접속을 하시면, 재접속하시면 중단된 시점에서 다시 시작하게 되는데, 근데 어떤 병원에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게 끊어지면 그냥 기회를 더 이상 주지 않는 병원들도 있고요. 또 어떤 병원들은 기회를 주는 병원들도 있어요. 근데 이 기회라는 것이 어떤 분들은 이 게임하다 중간에 일부러 접속을 안 하시는, 그만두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다시 들어가시는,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좀 멈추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이제 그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서 한 첫 번째는 와이파이나 이런 것들 불안정해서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되면 얘는 일부러 그런다고 그렇게 판단하에 중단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중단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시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와이파이가 불안정한 곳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네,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자, 처음에 제가 말씀드리면 몇 가지 게임을 말씀드린 하노이의 탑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치면 많은 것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얘는 이렇게 옮겼을 때 어떻게 이 모양으로 바꿀 수 있고 몇 회 해야지 이 모양을 바꿀 수 있나 이거예요. 이거 같으면 네, 먼저 얘로 옮겨야 되겠죠. 그러면 세모로 옮겨야 되겠죠. 그리고 네모로 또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세 번이죠. 네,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여러분께서 이거를 한번 찾아보시고, 그리고 이거 카드 패턴, 이 카드를 보고 맑음인지 흐림인지 뭐 체크를 한다던가, 그리고 제일 어려운 거는 이 엠블럭 게임이에요. 이거 저희 지도 교수님이 웹 기반으로 해서 만든 건데, 교수님 왜 이렇게 어려운 거 만들었어요? 이렇게 <laughs> 하니까 교수님이 주의 집중력 알아보기 위해서 이게 원래 있던 게임인데 그거를 웹 기반으로 가지고 왔대요. 이게 뭐냐면 A, C, D 뭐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숫자로 나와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영문으로 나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차례대로 카드를 보여주기 시작해요. 그럼 어떤 시점에서 N2 이렇게 하면 이 지금 현재 보는 것보다 두 번째 이전의 거가 이거랑 같은지 틀린지를 확인하는 게임이에요. 같으면 방향키 왼쪽 거를 누르고 다르면 방향키 오른쪽 걸 누르도록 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제가 만약에 이 3번 카드를 보여주면서 N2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네, 요거 A인 거죠. N2 두 번째 이전에. 그럼 이것과 이거 다르니까 방향키 오른쪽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C를 보여주면서 N3라고 했어요. 그러면 A랑 C랑 이거 다르니까 방향키 오른쪽을 누르고, 근데 보통 그 N2로 하면 계속 N2로 계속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전 걸 기억을 잘 하셔야 되는 거겠죠. 이거 어떤 연예인들도 하다가 막 포기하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것도 심리학에서는, 심리 검사에서는 이걸 한 번 하고 나서 두 번, 세 번 못하게 해요. 왜냐하면 학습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학습 효과를 지금 있으셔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꼭 미리 해보시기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스트로크 게임인데 이 두 개가 서로 간섭을 하게 돼요. 근데 이 간섭 속에서도 굉장히 집중력 있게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 집중력을 보는 게임인데, 이거는 여기 보시면 왼쪽은 글자의 의미를 의미하고 오른쪽 글자의 색깔을 판단하게 돼요. 그러면 이 의미 보라라고 돼 있죠. 그럼 여기 보라 색깔이 있어야 돼요. 초록이라 글자 써 있지만 보라 색깔이 있어야 돼요. 불일치니까 방향키 오른쪽. 네, 이거는 노랑이라고 돼 있어요. 의미 있죠? 그럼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치, 방향키 왼쪽. 이거를 몇 문제 풀고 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왼쪽 오른쪽 이게 막 헷갈리기 시작해요. 근데 이거는 푸는 방법이 있어요. 오른쪽 글자의 색깔을 말하게 하고 왼쪽 글자의 색깔이 그대로인지 확인해요. 여기 보시면 빨강이라고 적혀있지만 노란색이죠. 그러니까 여기 노랑이라고 얘기하시면서 보시면 여기 노랑이 있잖아요. 그러면 일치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게임 하다 보면 보통은 이런 경우 있어요. 아씨, 아씨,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이거 다 녹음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심하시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저도 하면서 이거 직접 해봤는데 계속 한숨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부분 조금 유의하시도록. 근데 그런 것들을 AI가 녹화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이게 점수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면접관님들이 나중에 돌려봤을 때 여러분들이 욕을 하거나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분류 게임, 이거는 여기 자음이라고 얘기했을 때 여기 보면 자음이 있으니까 일치, 마우스 오른쪽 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짝수라고 했는데 홀수가 있으니까 마우스 왼쪽 키, 네. 마우스 오른쪽 키, 다르니까 오른쪽 키. 네, 이런 것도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밑에 적어 놓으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감정을 딱 보고 바로 판단을 하는 건데요. 가끔 애매한 감정들을 넣어놔요. 그러면 그걸 딱 보자마자 팁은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느꼈던 그 감정대로 체크를 하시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울 무게를 재보는 게임인데 밑에 공이 여러 개 있어요. 그 여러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개씩 가지고 와서 재보고 이렇게 차례대로 맞추는 거예요. 근데 횟수를 좀 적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실제 공무게를 잊어버리셔야 돼요. 보통은 농구공이랑 이 테니스공 하면 어떤 게 더 무거워요? 농구공이 당연히 무겁죠. 근데 그런 일반적인 생각을 좀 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다 체크를 하게 되면 AI가 여러분들을 이제 판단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구나 이런 게 판단되면 그 이후에 심층 질문을 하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답변하기 어려운 것들을 얘기해요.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은 배려심이 너무 좋아요. 근데 우유부단해요. 그렇게. 그러면 그런 것들을 알고 좀 애매한 질문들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는 게 굉장히 쉽진 않아요. 그렇지만 답변에서는 답의 내용을 하나 팁을 드리면 지금 AI 관련한 이제 프로그래밍, AI 관련한 이제 개발자들이 하는 얘기는 AI 면접 개발자들이 하는 얘기는 아직까지는 이 AI가 여러분들의 답변을 정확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말을 잘하는지 이런 것까지 체크를 못한대요. 근데 그 안에 긍정적인 단어, text mining 돼서 긍정적인 단어의 사용 빈도 이런 것들을 보고 점수를 매긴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을 아주 매끄럽게 잘해야지. 이것보다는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그 말 안에 어떤 긍정적인 빈도가 높은 말들을 좀 해야 되고, 두 번째는 AI가 좀 자세히 보는 게 여러분들이 자신감 있게 말을 하느냐, 눈빛이 흔들리느냐, 이런 것들을 본대요. 그런 걸로 점수 checking하고, 그 안에 여러분들이 이 빨긋빨긋한 걸 보면서 얘가 이제 심장 박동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긴장을 했느냐 이런 상황에서 이런 것까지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조금 이런 부분들을 미리 생각을 하시고 긍정적인 단어 사용의 빈도를 조금 높이고 시선 처리와 표정에 좀 신경을 쓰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심층 질문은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고 이런 것들은 제가 책을 통해서도 많이 얘기했고 앞에서도 많이 이제 정혜성 교수님께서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런 것들과 연계시키면 되고요. 연습을 할 수 있는데 AI 면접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프로세스 전체를 연습할 수 있는 거는 조금 사서 해야 돼요. 돈을 주고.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일단 동영상 촬영 연습을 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거에 대한 연습이 좀 되셨다면 뷰인터나 아이엠그라운드나 이런 것들을 들어가시면 이제 몇 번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그러면 끝나고 나서 바로 reporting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주게 돼요. 여러분의 상태가 어떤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활용을 하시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AI 면접의 표정을 분석하고 음성을 분석하고, 자, 여러분 보시죠? 지금 눈동자 흔들림이 거의 없죠. 그리고 말하고 있고 표정 되게 좋죠. 이렇게 하셔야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지금 머리 흔들림이 좀 있잖아요. 말을 할 때. 저도 이제 직접 해보니까 너 왜 머리 많이 흔들어? 이렇게 얘기해요. 네, 저도 얘기할 때 이렇게 머리 막 흔들면서 이렇게 얘기하나 봐요. 저도 몰랐는데 그런 거 좀 주의하라고 나와 있어요. 나왔어요. 그리고 어떤 어휘를 많이 사용하는지 얘가 텍스트 분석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맥박, 심장 박동까지 느끼면서 얘가 긴장했는지도 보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정장 입어라고 얘기해 드렸고, 어디를 보면서, 카메라를 보면서 얘기를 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대본은 좀 어렵다, 눈에 흔들림이 있으니까 AI 보는 면접 보는 곳은 뭐 집이나 이렇게 조용한 장소가 좋겠다, 가족과 이런 것들을 조금 통제할 수 있도록 미리 얘기를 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중간에 중단하고 다시 들어가도 되는 병원도 있고 그렇지 않은 병원도 있어요. 되는 병원들은 한두 번의 기회는 허락하지만 그 이상의 기회는 어렵다. 그리고 마이크를 조금 사용하시기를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마이크는 휴대폰 이어폰이 가장 좋더라, 써보니까. 그리고 휴대폰으로 AI 면접 볼 수 있나요? 안 되겠죠. 게임도 해야 되고 막 이러는데 손가락으로 언제 해요? 그리고 게임이 어려운데 방법이 없을까요? 네, 게임은 연습하면 된다 말씀을 드렸고 게임의 종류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AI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여러분들이 좋은, 요즘에 보니까 보훈병원들도 AI 면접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고민이 될 텐데요. AI 면접에 대해서는 연습해야 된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었어요. 여러분께 많은 것들을 드리고자 좀 담아봤고, 자세한 사항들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도 알 수 있지만 책을 통해서도 또 확인하실 수 있음을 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